안녕하세요. 오늘은 변화하는 세상에서 지속적으로 적응하고 성공하기 위한 혁신적인 사고방식, 어댑트 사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왜 어떤 사람과 조직은 변화 속에서도 살아남고 어떤 곳은 도태될까요? 불확실성이 가득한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혁신을 지속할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을 찾는 방법이 바로 어댑트 사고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은 어댑트 사고의 정의와 원칙, 이를 실생활과 기업 경영에 적용하는 방법, 그리고 성공적인 어댑트 사고를 실천한 사례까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댑트 사고란? 어댑트 사고는 진화의 원리를 기반으로 시행착오를 반복하면서 성공을 찾아가는 사고 방식입니다. 창시자는 경제학자 팀 하포드. 핵심 개념. 인간과 조직은 완벽한 계획이 아니라 끊임없는 실험과 실패를 통해 발전한다. 실패를 피할 수 없다면 작게 실패하고 빨리 실패하고 거기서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혼돈과 무질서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혁신이 가능하다. 어댑트 사고의 기본 원칙 3단계. 1. 새로운 시도를 한다. 단 실패가 따를 것을 각오해야 한다. 이 실패가 큰 손실로 이어지지 않도록 한다. 이를 위해 작은 단위로 실험하거나 실패를 감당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 3. 실패를 인정하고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실패를 회피하면 배울 기회를 놓치게 된다. 즉, 성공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은 잘 실패하는 법을 배우는 것. 어댑트 사고의 핵심 개념. 1. 혼돈의 법칙, 질서보다 무질서가 낳는 창의성. 팀 하포드는 너무 질서 정연한 시스템은 오히려 혁신을 방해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때로는 적절한 무질서가 더 창의적인 해결책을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예시. 서류 정리 방식. 파일을 정리해 서랍에 넣으면 오히려 필요한 정보를 찾기 어려움. 하지만 책상 위에 쌓아두면 자주 쓰는 자료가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와 가시성이 높아짐. 즉, 무작위적 시스템 속에서도 패턴이 형성된다는 것. 어댑트 사고는 기존 질서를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최적의 방식을 찾는 것이다. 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라. 오히려 실패를 활용하라. 하포드는 완벽한 전략은 없다. 실패를 통해 배워라. 라고 강조합니다. 이 실패는 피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하는 것. 예시 스타트업의 린 사고 방식. 스타트업이 최소 기능 제품 MVP Minimum Viable Product를 먼저 출시하고 고객 반응을 보면서 점진적으로 개선하는 방식. 이처럼 작은 실패를 통해 배우는 것이 장기적인 성공으로 이어진다. 3. bottom-up 방식 의사결정, 빠른 실험과 피드백. 전통적인 top-down 방식은 더 이상 효과적이지 않음. 그 대신 bottom-up 방식, 실험을 통해 시행착오를 반복하고 현장의 피드백을 적극 반영하며 최적의 해결책을 찾아가는 방식이 필요. 예시 현대 기업의 의사결정 변화. 과거의 대기업 최고 경영진이 결정하고 직원들은 따름. 현대 기업 작은 팀 단위에서 빠르게 실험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경영진이 방향을 조정. 즉, 어댑트 사고는 유연한 사고방식과 실험 정신을 기반으로 합니다. 어댑트 사고의 실제 활용 사례. 1. 구글의 실패 친화적 문화. 구글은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기 위해 실패를 장려.
20% 프로젝트, 직원들이 업무 시간의 20%를 새로운 아이디어 실험에 활용하도록 유도. 결과적으로 지메일, 애드센스 같은 혁신적인 서비스 탄생. 2. 넷플릭스의 A/B 테스트 활용. 넷플릭스는 새로운 기능이나 UI 변경을 할 때 소수의 고객에게 먼저 적용한 후 반응을 분석하고 점진적으로 확대. 덕분에 큰 실패 없이 사용자 경험을 지속적으로 최적화. 3. 스페이스X의 로켓 재사용 실험. 기존 로켓 기업들은 단 한 번의 실패도 용납하지 않음. 스페이스X는 실패를 통해 배운다는 철학 아래 수십 번의 로켓 실험을 반복하며 비용 절감과 기술 발전을 동시에 달성. 즉, 완벽한 계획보다 빠른 실험과 피드백이 혁신의 열쇠. 어댑트 사고를 실천하는 방법. 이 새로운 도전에 실패가 따르는 것은 당연하다. 작게 실패하고 빨리 실패하며 그 과정에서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계획이 아니라 실행과 피드백을 통해 최적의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 어댑트 사고는 기업뿐만 아니라 개인의 삶에도 적용 가능. 새로운 스킬을 배울 때도 완벽한 준비보다 일단 시작하고 배워나가는 것이 중요. 오늘은 어댑트 사고의 개념과 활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완벽한 전략이 아니라 빠른 실험이 성공을 만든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에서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지금 여러분은 어댑트 사고를 실천하고 계신가요? 새로운 도전에 주저하고 있다면 지금 바로 첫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그럼 다음에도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